이천이십칠 학년도 영재학교 입시, 말 그대로 판이 완전히 바뀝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엄청난 변화의 핵심이 뭔지, 그리고 합격을 위해서 어떤 새로운 전략을 짜야 하는지 그 playbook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혹시 영재학교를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예전에 통했던 합격 공식은 이제 과감히 버리셔야 합니다. 게임의 룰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그럼 도대체 뭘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답을 같이 찾아보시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이렇습니다. 먼저 지금 현실이 어떤지, 그리고 데이터는 뭐라고 말하는지 볼 거고요. 그 다음엔 학교별 경쟁 구도는 어떻게 다른지, 또 합격의 판도를 뒤흔들 변수는 뭔지 짚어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다 종합해서 여러분을 위한 합격 전략, playbook까지 제시해 드릴게요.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새로운 현실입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한 이 입시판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이걸 제대로 알아야 전략도 세울 수 있겠죠? 지금 영재학교 입시에는요, 정말 흥미로운 두 가지 큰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변화의 키워드가 바로 탈동조화입니다. 어, 단어가 좀 어렵죠. 근데 내용은 아주 간단해요. 원래대로라면 같이 올라가거나 같이 내려가야 할 두 개가 있는데 이게 따로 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서로 반대 방향으로 말이죠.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죠. 정말 신기한 현상이에요. 영재학교에 지원할 수 있는 중학생 전체 인원은 오 점 구 퍼센트나 늘었거든요. 그런데 정작 지원자 수는 사 퍼센트나 줄어들었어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뭔가 이상하지 않으세요? 이게 인기가 떨어졌다는 신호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건 오히려 지원자 풀이 아주 깨끗하게 정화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예전처럼 한번 지원해볼까 하는 허수 지원자들이 싹 빠졌다는 거죠. 왜냐? 의대 지원에 대한 페널티가 아주 강력해졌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정말 이공계의 뜻이 있는 진성 지원자들만 남은 겁니다. 경쟁자의 수는 줄었지만 그 내실은 훨씬 더 빡빡해진 거죠. 진짜들만의 리그가 시작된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아니, 이렇게 경쟁이 더 치열해졌는데 굳이 영재학교를 가야 하나? 그만한 가치가 정말 있는 걸까요? 글쎄요. 이럴 땐 데이터를 보는 게 가장 정확하겠죠. 숫자가 모든 걸 말해주거든요.
바로 이 숫자입니다. 십구 점 오 퍼센트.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이천이십육 학년도 서울대 수시 합격생 중에 무려 십구 점 오 퍼센트가 영재학교 출신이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오 명 중 한 명꼴이죠. 이건 역대 최고치예요. 영재학교의 가치, 이 숫자 하나로 그냥 게임 끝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표를 보시면 그 흐름이 더 명확하게 보입니다. 다른 학교 유형들은 좀 주춤하거나 현상 유지를 하고 있죠. 그런데 영재고만 보세요. 십삼 점 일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아주 가파르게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건 뭐 최상위 이공계 대학으로 가는 프리미엄 고속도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수준이에요.
그럼 이제 좀 더 시야를 좁혀서 학교별로는 상황이 어떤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전체적인 경쟁률은 좀 낮아졌다고 하지만 학교마다 그 속사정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어디는 웃고 어디는 울고 있죠.
이 표 정말 재밌지 않나요? 딱 보면 어떤 패턴이 보이실 거예요. 학생들이 엄청나게 눈치 싸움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작년 경쟁률이 어땠는지를 보고 올해 지원 전략을 짜는 움직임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가장 극적인 예가 바로 여기 대전과고랑 세종영재입니다. 한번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에 대전과고 경쟁률이 가장 낮았죠? 그랬더니 이천이십육 년엔 귀신같이 학생들이 몰려서 경쟁률이 확 뛰어오릅니다. 반대로 세종영재는 이천이십오 년에 높았더니 이천이십육 년엔 학생들이 싹 빠져나가면서 뚝 떨어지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퐁당퐁당 현상이에요. 마치 시소를 파는 것 같죠?
하지만 여러분, 이런 경쟁률 숫자만 보고 있으면 큰 그림을 놓칠 수 있습니다. 사실 합격과 불합격을 가르는 판 자체를 뒤흔드는 더 근본적인 게임 체인저가 두 가지나 더 있거든요. 이게 정말 중요한 변화입니다. 과거에는 이 단계 시험을 엄청 잘 보면 삼 단계 캠프를 면제받고 바로 합격하는 프리패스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없어졌습니다. 전원 예외 없이 삼 단계 캠프라는 마지막 관문을 통과해야만 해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제 그냥 시험만 잘 보는 문제풀이 기계는 살아남을 수 없다는 뜻이에요. 팀원들과 협력하고 내 생각을 발표하고 새로운 걸 탐구하는 그런 종합적인 능력이 당락을 결정하는 시대가 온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변수, 바로 지역인재 전형입니다. 이건 정말 양날의 검과 같아요. 이 표를 보시면 예를 들어 대구과고는 대구 지역 학생들만을 위해서 무려 스물네 개의 자리를 빼놓습니다. 이 학생들한테는 정말 엄청난 혜택이죠. 하지만 반대로 서울이나 경기권 학생들 입장에선 어떨까요? 이 지역 학생들을 제외한 나머지 전국 학생들과 훨씬 더 좁은 문을 뚫기 위해 경쟁해야 하는 거예요. 내가 어디 사느냐가 합격 전략에 이렇게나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지금까지 새로운 입시의 현실, 데이터, 학교별 경쟁 구도, 그리고 핵심 변수까지 판 전체를 다 읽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뭘 해야 하는가? 지금부터 이 모든 분석을 녹여낸 여러분을 위한 이천이십칠 년 합격 로드맵을 공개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이 따라야 할 이천이십칠 년형 액션 플랜입니다. 핵심은 간단해요. 이제는 단순히 어려운 수학, 과학 문제를 잘 푸는 걸 넘어서야 합니다. 나는 왜 이 분야에 관심이 생겼고 어떤 실패를 겪으며 무엇을 배웠는지 나만의 탐구 스토리를 만들어야 해요. 과학자가 꿈이에요 라는 막연한 말이 아니라 저는 어떤 기술을 이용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싶습니다 처럼 아주 구체적인 비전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리고 내 강점에 맞는 학교를 전략적으로 선택해야겠죠. 결국 시험 잘 보는 학생이 아니라 자신만의 스토리를 가진 진짜 예비 과학자임을 증명하는 것. 그게 합격의 열쇠입니다.
결국 이 모든 변화가 가리키는 방향은 하나입니다. 꼼수나 단기적인 전략이 아니라 묵묵히 자기 길을 걸어온 진성 지원자가 승리하는 시대가 왔다는 거죠. 바뀐 입시 제도는 결국 진짜를 찾기 위한 정교한 필터와도 같습니다. 이제 질문은 여러분에게 돌아갑니다. 과연 여러분은 그 진짜가 될 준비가 되셨습니까?